네, 안녕하세요. 저기 방금 소개받은 사회공헌원 원장을 맡고 있는 어도선 교수입니다. 어, 제 오늘 강의는 이제 SDGs 실현을 위한 리빙 랩으로서의 대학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건데, 어, 일차적으로 이제 에스디지에스라는 이제 새로운 어떤 변화에 대한 것들에 우리가 왜 더 많이 고려를 해야 되는가에 대한 설명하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사회에 불어온 여러 가지 변화와 에스디지에스의 관계를 설명하고, 그래서 대학이 어떤 점에서 에스디지에스를 어떻게 구현하고 어, 실현해 내는 것들이 필요한 건지, 또 마지막으로는 어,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어, 변화나 어떤 준비가 필요한 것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뭐 굉장히 많이 잘 아시겠지만은 현재 유엔의 백구십삼 개 전체 국가가 만장일치로 이천십오 년도에 어, 지구상에서의 지속발전 가능을 위해서 어, 해결해야 될 여러 가지 문제를 약 십칠 개 영역으로 정해놓고 어, 백육십구 개 정도의 실행안을 만들어서 어, 글로벌 뭐 어젠다로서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한국에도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한국형 에스디지에스라는 것들이 발표됐고, 그 이후에 많은 지방정부나 지자체에서 또 각 지자체에 맞는 어, 에스디지에스 실행안과 아, 조례가 아, 제정이 되었습니다. 어, 어쨌든 이것은 우리 사회와 지구촌 사회의 지속 발전을 이제 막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 특히 에, 가난과 아, 기아와 아, 불평등, 어, 그 다음에 어, 남녀 차별 등과 같은 차별 등, 어, 이런 것들을 종식시키고, 또 한편으로는 어, 우리 사회의 지속적인 발전을 막고 있는 어, 환경 문제, 물 문제, 에, 그리고 어, 여러 가지 하천과 토양의 에, 오염, 뭐 공기 오염 등 이제 환경과 생태와 아, 이제 종족 생물 다양성들을 이제 해치는 여러 것들로부터 어, 우리가 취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이제 국가적인 뭐 행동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것들을 이행하기 위해서 국가나 아, 지방정부나 시민사회, 아, 그리고 시민들, 대학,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에, 뭐 실제로 이제 여기에 이해 당사자로서 어, 서로 협력하고 협조해서 어, 인류의 평화, 번영을 이렇게 꾀하자는 이런, 어, 큰 국제적인 어젠다입니다. 이제 이것 자체가 뭐 현재 살펴보니까 예산상으로는 일 년에 아, 약 삼, 삼조 오천억에서 사조 오천억 조 달러가 아, 된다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금액 자체가 아, 실제로, 어, 지속발전 가능성을 위한 기금으로, 어, 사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큰 변화로서는 뭐 대학이 굉장히 민감하게 가지고 있는 어, 평가에 대한 부분인데, 어, 이제 세계적인 대학 평가 기관 중에 하나인 어, Times 어, Higher Education, 이제 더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 이천십구 년도부터 대학이, 어, 대학이 교육, 어, 연구, 어, 실행, 그다음에 지배 구조와 관련해서 얼만큼 성실하게 어, 에스디지에스를 전체적으로 어, 그리고 개별 항목에서 잘 이행하고 있는가를 이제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이런 평가에 어, 대학이 민감하게 이제 반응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 작년에는 아, 약 천백오십오 개의 대학에서 어, 구십삼 개 국가에서 어, 참여를 했고, 어, 일본이 약 칠십사 개, 아, 그다음에 러시아에서 한 칠십삼 개, 이제 그 외의 국가들에서 보통 삼십 개에서 오십 개 국가들이 에, 참여해서 어, 뭐 이제 똑같이 이제 더에서 이제 평가를 받았는데, 어, 뭐 저희 대학은 아직 뭐 여기에 포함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서울대학교하고, 어, 카이스트하고 포스텍하고 이제 고려대는 이제 한국의 주요 대학임에도 불구하고, 어, 여기 아직 참여하지 않았는데, 어쨌든 뭐 이런 변화 자체가, 어, 대학으로 하여금, 어, 새로운 관점의 대응이나, 어, 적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를 만들게 되고, 어, 그런 과정 속에서 대학은 어쩔 수 없이, 어, 또 다른, 어, 변화나 혁신을 꾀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해지게 됩니다. 여기 이제 실례로 보여드린 것은 이제 말레이시아 대학에서 뭐 어떻게 이렇게 평가를 받았는가를 이제 이게, 어, 더에서 실제적으로, 어, 평가를 쭉 해놓은데요. 어, 불행하게도 우리나라 대학에서는 일 위권부터 십 위권에 넣고 대부분의, 어, 미국 대학 한 개, 아리조나 아까 말씀하신 Arizona State University가 있고, 나머지는 캐나다하고 영국하고 호주 대학이 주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뭐, 뭐 저희하고 라이벌이라고 하는 뭐 연세대학교가 어, 초기에는 한 이십 위까지는 돼 있다가, 어, 작년에는 삼십 위권으로 평가받았고, 어, 백 대 대학으로 드는 학교로서는 경북대까지 쳐서 저희 나라에는 두 개 대학이 들은 걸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제 변화는 뭐 이재혁 교수님께서, 어, 너무나 자세하게 이제 설명해 주셨는데, 또 에스디지에스와 관련해서, 어, 각 기업들이, 어, 에스디지에스를 어떻게, 어, 이제 이에스지라는 가치 사슬 내에서 어떻게 잘 이해하고 있는가를 평가하는 굉장히 많은 지수 자체가, 어, 개발이 되고 실제적으로 이제 많이 적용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이 가운데 이제 유엔 에스디지에스에서 만들어낸 에스디지에스 비아이라고 해서 지속발전 가능 경제 지수라는 것들이 있는데, 어, 아까 말씀하신 육백 개의 많은, 어, 평가 지수 가운데 아마도 그래도 가장 공신력 있는, 어, 것들 중에 하나로 이렇게 인지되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기업 자체가 에스디지스 이행을 이에스지 관점에서 어떻게 충실하게 이행하고 있는가를 또 실제로 이제 지수를 발표하게 됐고, 작년에 보니까, 어, 세계적으로 약 글로벌 기업 이천 개하고 국내 기업이 한 천 개 정도 참여한 걸로 되었고요. 그 중에서, 어, 글로벌 삼백 개 기업이 선정이 됐고, 어, 우리나라에서는, 어, 천 개 기업 가운데서 백칠십삼 개, 어, 기업이 이제 선정이 된 걸로 나와 있는데, 어, 그 사이에 또 많은 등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최우수 뭐 등급을 받는, 어, 기업도 있고 이런데, 이제 제가 이제 보는 관점에서는 어쨌든 국내에서의 굉장히 많은 기업들도, 어, 이에스지에 대한 그런 압력을 외부적으로 굉장히 많이 받고 있고, 또 회사 내부로서도, 어, 이것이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는 일인 것만큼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준비하고 또 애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보니까 이제 삼성전자와 유엔 에스디지스 경영 해가지고 세계일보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어, 지속발전 가능 이제 경영 지수에서 최우수를 받았을 때 뭐 이런 걸 근거로 해서 이제 기사가 나간 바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자면은, 어, 결국은, 어, 우리 사회가 마주했던 굉장히 큰 변화 가운데 국제화, 어, 다문화 사회, 아, 사 차 산업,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다시 이제 새로운 큰 변화들 자체가, 큰 흐름들 자체가 이제 마주하게 되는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설명한 것은 이제 에스디지에스하고 이에스지가 얼마나 이제, 어, 하나의 큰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는가를 말씀드렸고요. 근데 실제로 이제 인터넷에 찾아보게 되면은, 어, 에스디지에스 관련 굉장히 많은, 어, 뭐 이렇게 공모전이라든지 해커톤이라든지 영화제라든지 아이디어 공모전, 실제 뭐 교육도 있고, 어, 에스디지에스 캠프도 열고 또 영화제 이런 것들이, 어, 중앙정부를 비롯해서 지방 뭐 지자체 정부, 그다음에 시민사회, 뭐 대학, 뭐 일반 사회 굉장히 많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어, 몇 개를 그냥 시범적으로 이렇게 샘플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빼왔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어, 에스디지 관련 활동 자체가, 어, 우리 사회에서 점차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것들을, 어, 이렇게 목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제, 어, 오른쪽에 위쪽에 중간쯤은 이제 인천에서 뭐 공모전이 난 거고, 또 밑에 보게 되면은 뭐 서대문구도 있고, 우리는 이십육 개 구, 이제 서울시의 거의 모든 구가, 어, 에스디지에스 관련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뭐 강원도 있고, 뭐 여기 보게 되면은, 어, 인천도 있고, 충남도 있고, 또 굉장히 많은 활동들 자체가, 어, 시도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에스지도, 어, 이에스지 자체가 이제 에스디지스를 기업의 관점에서 어떤 특정한 부분에서의 어떻게 이행하고 있는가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이에스지도 당연히 이제 에스디지에스가 이제 활성화되기 시작하면은 그 흐름에 따라서 이제 기업도, 어, 책임 있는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어, 많은 요청을 받고 있는 것이 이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어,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 뭐 거의 백 대 기업의 이에스지 위원회가 뭐 구성이 됐다고 얘기를 하고, 또 실제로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굉장히 많은 정책 포럼이라든지 컨퍼런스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사업 공모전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본다라면은, 어, 사실 이제 몇 가지의 사례를 통해서만 봤는데, 어, 일부러 한번 지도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어, 얼마나 에스디지에스 자체가, 어, 이제 큰 흐름으로 자리 잡고 가고 있는가를 이제 보여주는 이런 건데, 이제 실제 보게 되면은 한국형 에스디지에스 하는 것들이 이제 국가의 정책안으로서 이제 제시가 되고 있고, 또 십칠 개 광역지자체하고 시군부에서 그리고 이백십일 개 지자체에서도 에스디지에스를 하나의 정책으로, 어, 받아들이고 조례까지 제정하는 그것도 상당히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앙정부를 보게 되면은 뭐 중앙정부 차원에서, 어, 지속발전 가능 목표를 실제로 정책으로 입안하는 사례가 많이 나타나 있고요. 이제 이것은 어, 이제 정혜주 교수님께서도 아마 말씀해 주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뭐 국토부는 국토부대로, 교육부는 교육부대로, 외교부는 외교부, 환경부, 노동부, 어, 이렇게 할 것이 굉장히 많은, 어, 정책 자체가 입안이 되고, 또 많은 것들이 이제 알앤디로서 이렇게 지출이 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따라서, 어, 이렇게 보니까, 어, 실제로 지속발전 가능과 관련된 협의회가, 아, 우리나라도 전국에 아, 이백십일 개 지자체나 중앙정부에서 구성이 돼 있고, 또 이 산하에 또 굉장히 많은, 어, 다른 기관들 자체가 구성이 되면서 그 에스디지에스를 현실에서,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지역사회에서 구현하려고 하는 노력 자체가 많이 일어나고 있고, 또 이에 더해서 뭐 기업도 아까 뭐 천 개나, 어, 어떤 지수에 편입되기 위해서 평가를 받는 노력을 하는 것만큼 기업도 보게 되면 이제 소셜 임팩트 쪽에 이제 임팩트 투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저는 이제 읽었고요. 그다음에 뭐 비코퍼레이션이라든지 엘지 뭐 소셜 캠퍼스라든지 뭐 에스케이에서 운영하고 있는 뭐 소백이라든지 또는 하나은행에서 운영하고 있는 하나 파원 임팩트라든지 또는 카카오 임팩트, 그다음에 이제 임팩트 투자나 컨설팅을 주로 하는 엠아이에스씨라는 뭐 기업 자체가 굉장히 빨리 성장하고 있다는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어, 기업도, 어, 그다음에 우리나라 중앙정부를 비롯해서 지방정부, 지자체, 그다음에 시민사회들까지 그 에스디지에스엔 관심 자체가 굉장히 커지고, 또 이를 실제 지역사회에서 구체적으로 구현하려고 하는 움직임 자체가 기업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보게 되면 이제 뭐 전남은 제이엔 에스디지에스, 뭐 충남은 C 뭐 에스디지에스 이런 식으로 이제 각 지자체별로 또 특별하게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또 이와 더불어서 어, 유엔 산하의 에스디지에스를 어, 많이 활성화시키는 여러 기관들 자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뭐 에스디에스엔이라든지 또는 유엔이피라든지 유엔 글로벌 컴팩트 같은 어, 여러 어, 비영리 단체들이 국내에 이제 들어와서 그 에스디지에스 활성화에 굉장히 많은 어, 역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 이런 변화에 대학도 어쩔 수 없이 대학이 사회의 한 부분이고 또 우리 사회와 또 관과 또 기업하고 밀접한 뭐 연관을 가질 수밖에 없는 어, 조직체이기 때문에 어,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제 기업 내에서 일어나는 이런 변화하고 또 우리 그 대학 바깥에서 일어나는 이제 국가적 차원에서 또는 지방 어, 사회 차원에서 일어나는 이런 변화와 어, 대학이 무관하게 갈 수는 없다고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지 어, 실제적으로 제가 한번 뭐 빽빽하게 뭐 채워놓긴 했지만은 한번 보니까 이제 대학들을 한번 외국 대학하고 우리나라 대학에서 에스디지스를 어떻게 실천하고 응용하고 또 교과에 반영을 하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가를 보니까 어, 실로 굉장히 많은 대학들이 뭐 어떤 것은 Office of Sustainability, 그러니까 특별히 이제 이것을 위한 그 이제 사무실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는 기관들도 있고, 어, 미국의 영미권 국가의 뭐 대학뿐만이 아니라 유럽권 국가에서도 굉장히 에스디지스를 이제 위한 여러 가지 대학 차원에서 노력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 일본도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어, 뭐 기대하지 않았던 중국에서조차 뭐 칭화대학을 중심으로 해서 어, 많은 굵직한 대학들이 에스디지스를 이제 실제 실행하기 위한 어, 대학 차원에서 노력을 뭐 연구, 교육, 어, 실행 쪽에서 굉장히 많이 시도하고 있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일본이 어, 어떤 대표적으로 어, 에스디지스 실행에 있어서 가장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는 국가 중에 이제 하나로 보였었고요. 이제 반면에 이제 우리 대학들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한양대, 뭐 성공회대, 뭐 성균관대, 어, 또는 뭐 연세대처럼 또 이제 대학에서 어, 어떤 혁신 사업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에스디지에스를 보다 적극적으로 어, 실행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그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이제 에스디지에스 교육이 확대되는 이제 이런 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학습 네트워크도 이제 구성이 돼서 활성화되고 있고, 대학의 교과 과정도 이제 비교과 과정서부터 해서 실제 교과 과정까지 또는 단기 과정까지 많이 개설이 되고 있고, 또 저희 대학도 이제 지속발전 연구소를 가지고 있듯이 이제 국내 많은 대학들이 또 지속발전 연구소를 또 가지고 있고, 또 에스디지에스 인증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 지속 가능 도시 연구센터라든지 뭐 대학발 에스디지에스 뭐 민관학 협력 프로그램 자체가 강화되고 있어서 어, 대학 내에서도 이제 에스디지에스가 결국은 큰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고려대학교도 이제 이 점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 이제 그 에스디지스라는 어, 이런 큰 흐름에 비춰봤을 때 어, 결국은 이제 이것은 대학이 어, 세상과 조화하고 대항하는 어, 다른 방식을 요구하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대학으로 하여금 이런 큰 흐름에 비추어서 어, 대학이 지금까지 해왔던 새로운 어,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교육과 연구와 봉사와 어, 어떤 네트워크의 어, 실제적인 새로운 프레임워크를 요구하고 있지는 않은가 어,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뭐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에스디지에스나 이에스지가 활성화된다는 것은 그것을 실행하고 정착하고 운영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인재 육성 자체가 이제 필요한 거고, 이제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에스디지에스가 이제 마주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어, 실제적으로 해결하고 공유하고 또 새로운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가고 창출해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융복합형 문제 해결형 어, 미래 인재 양성 자체가 되게 절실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 대학에는 더 많은 어, 사회적 요구 자체가 어, 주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된다면 결국 우리가 관심을 두었던 어떤 연구와 교육의 그 우월성 또는 수월성뿐만이 아니라 그 중에 일부는 연구와 교육의 어, 사회적 공익성까지 고려해봐야 되는 그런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글로벌 사회가 당면하고 있는, 또 우리 사회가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회 문제들 자체는 대개 그 원인 자체가 융복합적으로 구성이 됐기 때문에 어, 이거를 해, 뭐 해결하는 노력이라든지 또는 이걸 해결하기 위한 어떤 솔루션을 찾아내고 또 실행해 가는 이런 과정 자체는 대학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다양한 자체를 융복합적으로 창의적으로 융합적으로 잘 사용해야 된다는 것 자체를 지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대학의 역할은 어, 이런 에스디지에서 훨씬 더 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이제 우리 대학은 어, 현재까지 어, 이제 시대적 변화에 되게 이제 부응하면서 민감하게 이제 어, 발전을 해왔는데요. 어, 이렇게 봤을 때 최근에 어, 대학이 사회적 문제에 참여하는 정도를 넘어서서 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는 어, 참여 어, 형대학에서 사회혁신대학까지의 변화가 지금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본다면은 이제 세계화 다문화 사 차 산업혁명과 더불어서 어, 에스디지에스, 이에스지의 어떤 변화라는 것은 대학의 어, 새로운 어, 위상 정립과 대학의 어, 역할에 대한 어, 재정립 자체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대학은 어, 에스디지에스에서는 어, 이제 아주 필수적인 그 요소 중에 하나인데, 왜냐하면 대학이 가지고 있는 연구자료, 교육자료, 어, 그 다음에 대외 관계자료, 네트워크 자체가 에스디지에스 실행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대학교도 어, 우리 대학도 보게 되면은 이제 보건과학대학처럼 이렇게 S, 각 과를 에스디지에스 구체적인 어, 목표하고 연결해서 이제 과의 어, 이제 위상 자체를 재정의하는 이런 노력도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어, 우리 대학도 현재 이런 데 대응하기 위한 구체적인 어떤 기구도 설립하고 이제 지-, 조직도 지금 설립하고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사회봉사단도 사회공헌원도 에스디지에스 실행에 말맞춰서 굉장히 다양한 관점에서 어, 이렇게 보실 때 여러 가지 에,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고, 어, 그다음에 뭐 이렇게 이제 미래남 학교라 해서 특히 이제 에스디지에스 넘버 포에 해당하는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는 것들을 이제 더 크게 중점을 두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 대학원 사회공헌단을 따로 만들어서 대학원 차원에서의 에스디지에스 이행을 지금, 어, 촉구하고 있고요. 어, 그렇게 했을 때 에스디지에스 실천을 통해서 대학이 얻는 것은 무엇인가? 어, 뭐 여러 가지 사실은 뭐 여기서 이제 제가 한 열네 가지 정도의 어, 이점 정도를 이렇게 적어놨지만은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대학이 사회로부터 신뢰를 얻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회가 마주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 자체를 대학이 어, 창의 혁신적 관점에서 지식과 기술과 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어, 대학이 이 문제에 있어서 핵심적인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기관으로서 이제 사회에서 인정이 받게 되면은 어, 우리는 여러 가지 면에서 어, 국내 사회뿐만이 아니라 어, 해외에서도 어, 인정받을 수 있는 대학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그러면 이제 구현을 위한 리빙 랩으로서의 대학은 뭔가? 이제 리빙 랩에 관한 부분들은 이제 정혜주 교수님께서 더 강의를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작년도에 서울대학교 대학신문에서 사설에서 어, 대학의 미래 전략이 에스디지에스를 토대로 삼아야 한다는 것들을 주장하고, 그렇게 해서 어, 교육이나 연구나 모든 인프라 자체가 혁신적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서울대가 주장한 것이 지속 가능한 사회를 위한 연구와 교육의 아, 중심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지금은 교육과정 자체가 하나의 사회 혁신 랩으로 만드는 거, 그리고 그런 혁신 랩에서 각 학생들 또는 교수들 각자가 체인지 메이커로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 그래서 현장에서 구체적인 문제를 어, 실제로 겪으면서 혁신을 만들어가는 교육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들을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우리 대학이, 고려대학교가 이제 에스디지에스와 관련해서 국내에서 대표적인 어, 기관이 되려면 무엇이 필요한가? 일단은 첫 번째는 에스디지 수용과 구현을 전 지구적 변화의 흐름에 대한 능동적인 대응과 대학 혁신하는 관점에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
두 번째는 미래 전략을 에스디지 토대에서 구축해야 되는 필요성을 대학 구성원 전체가 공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세 번째는 대학 구성원, 지역사회 구성원들에게 에스디지를 이행 실행하기 위한 지식과 기술과 동기를 부여해야 한다는 거. 네 번째는 구체적으로 에스디지를 어떻게 대학 내에서 이행할 것인가, 로드맵이 나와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실행하기 위한 구체적인 추진 체계가 구축이 돼야 된다는 거. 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게 이제 과학기술과 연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기 위한 실증 연구, 현장 연구, 그 다음에 living lab, social lab 이런 것들이 강조가 돼야 된다는 거. 이제 저는 뭐 여기 써놨다시피 그런 관점에서 에스케이관을 한 백이십 개 정도의 리빙 랩이 들어가 있는 뭐 이렇게 구축하는 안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팔 번 항은 뭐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을 내용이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에스디지에스를 중심으로 가르칠 수 있는 뭐 교육 자체가 굉장히 많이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이제 교원 연수 과정에서도 뭐 이에스 프로그램 자체가 도입이 돼야 되고, 또 교원의 이에스디, 에스디지에스 교육 프로그램 이수를 의미하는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어떤 변화 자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학내 에스디지에스, 이에스지, 리빙 랩 기획과 실행을 이제 사실 이제 운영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통괄하고 실무할 수 있는 기관 자체를 강화해야 될 필요가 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제 연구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정말 많은 내용을 준비해 주셨는데 시간을 충분히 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 한 가지 간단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에스디지에스나 이에스지 강화에 따라서 대학의 역할이 지역사회하고도 연결, 연계를 많이 해야 된다 이런 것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본교에서도 실제로 단과대학이나 여러 사업단 차원에서도 리빙 랩들을 많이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리빙 랩이 성공하려면 어떠한 요소가 가장 중요한지 원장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네. 어, 실제적으로 저도 이제 대학사회가 에스디지에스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지역사회 연계해서, 어, 구현을 하려면은, 어, 리빙 랩과 같은 시스템 자체가 대학 내에서 정착되는 게 필요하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리빙 랩은 대개 이제 느슨한 이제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러니까 협력 체제, 협력 중심의 리빙 랩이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문제 해결형 리빙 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목적에 따라서 이제 다소의 역학관계가 조금 다르게 그 파트너 간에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어, 사실은 이제 좋은 리빙 랩은 문, 특정한 문제를 선정해 놓고 문제 해결을 위한, 어, 네트워크 솔루션, 솔루션 네트워크로도 이렇게 이제 작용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같은 목적을 지닌 이제 파트너라고 하더라도 이제 역량 자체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하는 방식 자체에 여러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 리빙 랩을 아주 구체적으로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팀이 또는 어떤 단체가 어떤 기관이 중추적 역할을 하는가에 대한, 어, 분명한 선이 그어져야 되고, 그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각각의 파트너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실무적으로 어, 각각의 이제 주어진 역할들 자체를 이행할 수 있는가를 측정할 수 있는 측정 평가 도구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각각의 파트너들을 서로 어떻게 서로 강화시킬 건가에 대한 아주 깊이 있는 논의가 이제 항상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제 이런 것들은 되게 소통을 통해서 많이 이루어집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어, 어떤 선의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 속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인력이 갖춰져 있어야 되고, 또 그런 인력을 또 훈련을 시켜야 되는 또 여러 가지 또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빙 랩은 이제 아까 뭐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이에스지가 하나의 방향을 제시하다시피 리빙 랩도 사실은 하나의 방법론이지. 근데 이제 그 방법론 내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역학 자체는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어, 어쨌든 뭐 가장 뭐 이상적인 것은 구체적인 뭐 목표를 설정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를 실행하기 위한 어, 각각의 소통 자체를 굉장히 원활히 하게 하고, 마지막으로 이것을 실제적으로 지탱할 수 있는 어, 지원 시스템이나 조직 자체를 만들어서 운영하는 것이 어, 그래도 어, 가장 많은 효율성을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좋은 발표와 답변 감사드리겠습니다.